자신감이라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해요. 주사 피부염에 지배를 당하고 사느냐, 내가 지배를 하고 사느냐. 너무 들은 게 많고 기본적으로 걱정이 많은 사람들이라서 막 또 인터넷 막 들어가 봐. 그러면은 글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근데 그게 다 내 얘기가 아니잖아요. 그쵸? 다 남의 얘기고, 다른 의사 선생님이 남을 치료한 기준을 가지고 자꾸 자기랑 맞춰가면서 막 스스로를 힘들게 한단 말이에요. 이게 불안, 우울, 불안, 강박 이런 쪽으로 좀 높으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머리가 좋아요. 그렇다 보니까 불안하고, 불안하니까 이걸 또 그런 걱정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내가 더 열심히 하고 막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제 번아웃도 잘 오고 또 심지어는 공황장애도 잘 오고 막 그래요. 그런 상황에서 신체화 증상이라고, 우리 몸에서 신체 증상이 아니라 신체화 증상, 진짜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brain에서 증상을 나타내는 거예요. 그렇게 막 표현을 하는 거지. 나 힘들다고. 그런 분들한테 야, 너 뭐 먹지 마, 운동도 하지 마, 뭣도 하지 마 그러면 그게 더 심해지지. 오히려 더 cheer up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치료를 그런 식의 <clears throat> 접근을 해야 진짜로 좋아지거든요.